이야, 나는요, 선교비를 나한테 가져오는 분, 요즘은 막 많지, 막 1억도 가져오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요, 딱 우리 교회 성도를 또 이제 선교비 가져오면요, 뭐 1,000만 원 가져온다 가져오면 내 속에 있는 성령이 이렇게 말해요. 이 사건은 이렇게 말해놨어요. 이 사건은 너가 어릴 때 군대 생활할 때 너 휴가비 다 거둔 거 하나도 안 쓰고 군대 들어가자마자 주일날 다 헌금통에 넣었지. 거기에 대한 열매로 오늘 이 선교비가 너한테 오는 거야. 이렇게 성령이 말을 해요. 케이스발로. 아멘. 나는요, 17살 때 내가 교회를 지었어, 교회. 난 17살 때 교회를 지은 사람이에요. 아멘이요. 내가 이제 69년도에 서울 와서 이제 예수를 믿고 성령의 폭탄을 받았잖아. 그래가지고 그때가 이제 6월달쯤 받았는데 첫 여름 방학 때가 됐어. 이제 7월달, 8월달 돼서 시골로 내려갔어. 내려갔는데 성령의 폭탄을 하도 세게 받으니까 참을 수가 없어서 요 마포에 가면요, TL 오스본 선교회라고 하는 동양지부 선교회가 있는데 미국의 유명한 신유사역자야. 빌리그레함처럼. 근데 우리나라에는 빌리그레함만 알려져 있지 TL 오스본은 주로 아프리카 쪽의 사역자인데 한국에다가도 지부를 만들어놨는데 거기를 가면은 자기의 있는 힘껏 니 아까를 가져가면 니 아까, 배낭 가져가면 배낭, 전도지를 너 힘에 닿도록 다 공짜로 줘요. 그래서 내가 배낭 가지고 가서 이제 TL 오스본 선교회 가면 전도지가 마음대로 배낭에 넣고 이제 내고, 그리고 내가 토요일 날 교외선 열차를 타고, 교외선 열차는요 한 번 끊으면 하루 종일 공짜요. 서울역에서부터 문산, 문제에서 의정부, 의정부에서 한 바퀴 성북역 돌아서 청량리에서 왕십리 지나서 그리고 서북역 지나서 또 서울역 오지? 가만 앉아 있으면 돈 안 받아. 또 한 바퀴 돌아 계속 하루 종일. 그걸 메고는 계속 전도지를 가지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 이걸 이제 전도지를 뿌리는 거야. 하루 종일 교회에서 열차를 타면서. 아멘. 내가 이 복음이 폭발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다가 <clears throat> 여름 방학이 됐어. 청량리 열차 타고 이제 쭉 중앙선 타고 가는데 계속 또 가는 거야. 계속 또 그냥 전도지 뿌리고 이제 가는 거야. 가다 보면요, 어떤 할머니가 이래 날 손보자 그래. 학생, 내가 교회 권사야. 나는 권사인데도 이렇게 복음을 못. 학생은 어떻게 담대? 내가 계란 사줄게, 계란 사줄게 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시골에 이제 딱 갔는데 우리 시골은 교회가 없었어요.
우리 시골은 그 많은 것에 500세대 이상이 흩어져 사는 동네인데도 교회가 없는 거야. 시골이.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우리 동네 전체 시골 사람을 다 전도하려고 집집마다 전도지를 전부 편지봉투에다 넣어가지고 집집마다 다 하나씩 다 갖다 주고, 그리고 이제 느티나무 밑에서 내가 이제 뭘 했느냐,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한 거야. 그때 내가 예수 믿은 지 3달밖에 안 돼서 3달. 그러니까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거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내가 왕이요. 내가 틀리게 설교해도 잡아낸 놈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낮에 아담과 하와, 그 다음에 뭐 홍해 건너는 거 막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막 다니엘 불 속에 들어가, 이것만 짜릿짜릿한 것만 그날 성경 읽어가지고 저녁에 나가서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화책도 없고 텔레비도 없으니까 시골 애들이요 그냥 재밌게 들어. 그냥 막 그래가지고 하는데, 하루는 이제 설교하러 나갔더니 어른들이 저 뒤에 담배를 피면서 한 40, 50명이 앉아있어. 갑자기 내 속에서 쫙 올라오는데 그 어른들의 영혼이 불쌍해서 눈물이 나면서 내가 거기다가 퍼부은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가 하나님 살아계신 걸 보여줄 테니 아픈 사람은 내일 다 데려오십시오. 내가 싹 고쳐줍니다. 내가 그랬어. 그리고 설교를 하고 집에 가서 자는데 아침 6시에 우리 엄마가 와서 발로 차 나를. 이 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야. 너 어제 저녁에 느티나무 같은 뭐라 그랬어? 그랬어. 내가 아픈 사람 다 고쳐준다 그랬더니 너 왜 책임 못 질 일을 너 왜 떠들어? 저 뒤에 뒷집 어른이 널 데리러 왔으니까 나가봐라. 갔더니 어르신이 자전거를 가지고 왔어. 날 보고 물어. 너 진짜 병 고치냐 그래. 그 한 번도 고친다고 해놓고 또 못 고친다고 할 수도 없고 해가지고 나 진짜 고쳐요 그랬더니 그러면 날 보고 따라오라 그래. 그 이웃 동네를 딱 갔는데 중학교 3학년 여자애가 말이야, 신장이 있었네. 신장 콩팥이. 그때는 콩팥 썩어도 부모 거 뭔가 이게 갈아 끼우는 기술이 없어. 죽는 거야. 몸이 퉁퉁 오줌을 못 걸러내니까 퉁퉁 부어가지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문 열고 들어갔더니 여자라고 들었는데 남자애야. 하도 부어가지고 남자같이 생겼어. 그래서 이제 날 보고 고쳐보래. 그래서 이제 내가 서울에서 이제 목사님들이 안수하는 거는 봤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들어가자마자 다 나가라 그랬어. 이거는 나 혼자만 해야지 보면 안 된다고. 다 나가라 그래서 엄마도 나가라 그러고 뭐 동네 사람도 다 나가라 그러고 해서 싹 배에다 손을 얹고 예수 이름으로 병은 고쳐지라.
고쳐졌을까 안 고쳐졌을까? 안 고쳐졌어요. 땀만 칠질나고 아침 7시부터 시작한 이게 기도가 오후 3시가 됐는데도 이게 날 기미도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동네 사람들이 문구멍을 뚫어놓고 <laughs> 내가 뭐 하는지 구경하고 있는데 창피해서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어서 오후 3시에 내가 들어오라 그랬어. 얘는 하도 독한 병이 걸려서 한 번에서는 안 낫고 내가 3일은 해야 된다 그랬어. 그리고 내가 그에게 무릎을 딱 꿇고 3일 동안 내가 단식을 시작한 거예요. 잠도 누워서 안 자고 내가 무릎을 딱 꿇고 걔 생명하고 내 생명을 연합을 시켰어. 주님, 얘 안 고쳐주면 나는 죽어요. 이게 내가 예수 믿은 지 3달 만이요. 그래서 딱 독을 쓸고 3일 동안을 단식을 하는데 3일이 지난 어느 날 얘가 오줌을 싸기 시작하는 거예요. 에이, 이야, 판에 오줌이 휙 나와. 그래서 엄마 보고 여자애니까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들어오세요. 얘 오줌 쌌어요. 그래서 다 가라요. 조금 더 15분 있다가 또 쌌어요. 들어오세요. 또 쌌어요. 그리고 3일을 싸니까 애가 몸이 쫙 들어서 벌떡 일어나 버렸어. 벌떡. 이야, 할렐루야죠. 그래가지고 걔가 병이 낫는 바람에 느티나무 교회가 부흥이 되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들판에 이렇게 낮에 자전거 타고 가면요, 동네 어른들이 병 고친 애 간다, 병 고친 애 간다, 이렇게 된 거야 이제. 할렐루야죠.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여름 성경학교가 너무너무 재밌고 은혜스럽고 너무너무, 난 그때 이미 부흥강사가 됐다니까. 너무 은혜스러워가지고 이제 막 하는데, 그런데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한 달 만에 이제 나는 이제 서울에 공부하러 와야 되는 거야. 방학 끝났으니까. 그런데 내가 그 어린 양떼를 두고 올래니 <laughs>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근데 그때에서 예이씨 학교 때려치우고 이 길로 계속 가버릴까? 그러다가 아이, 그래도 내가 공부는 하러 가야지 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 그러니까 이 교회가 다 흩어져 없어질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쇼를 했어. 아침에 딱 자고 일어나서 일부러 안 일어났어요. 우리 엄마 협박하려고. 누워가지고 숨을 세게 쉬었어. 이랬더니 우리 엄마가 이래요. 왜 이래? 너 왜 그래? 아이고, 이 새끼는 중학교 때 공부를 못해 속썩이더니 서울 가더니 또 야수고 지랄이고 배워가지고 이 새끼가 다른 애들은 다 애들 엄마들 일해주러 가고 밥 내주러 가는데 너는 낮에는 퍼들어지고 자고 저녁에는 느타남이 가서 떠들고 왜 그래? 그래서 내가 그때 내가 이렇게 막 숨을 일부러 쇼했어.
하면서 이랬어. 내 귀에 소리가 들려. 그랬더니 엄마 그래. 뭐가 들려? 그랬어. 내가 섬기는 신이 우리 동네에다 교회를 지으래. 교회를 안 지으면 나를 죽인대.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웃으면서 그래. 뒤져라 이 새끼야, 뒤져라. 안 넘어가더라고. 그리고 들에 일하러 갔어. 하루 종일 누워가지고 내가 그 애 병 고친다고 3일 금식했는데 또 이제 다시 3일 금식을 또 들어갔어. 둘째 날도 또 숨을 쉬면서 그 엄마가 또 왔어. 야, 쇼하지 마 이 새끼야. 빨리 일어나 이 새끼야. 빨리 밥 먹고 죽을 끓여왔어. 그 누른밥을 끓여왔어. 빨리 먹고 그래 일하러 가자, 일하러 가자. 다른 애들은 다 가는데 이 새끼야 니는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또 숨을 말이야 그냥. <laughs> 우리 엄마 속여 먹으라고. 지금도 들려. <laughs> 동네다 교회를 지으래. 안 지으면 나를 죽인대. 그랬더니 조금 심각해졌어 엄마가. 에이구, 살다가 별일 다 보겠네. 그러더니 일하러 갔어. 3일째가 됐어. 3일. 3일 아침에 와서 또 누른밥 끓여서 봤어. 빨리 처먹어 이 새끼야. 일어나 일어나 그랬어. 내가 거기서 그냥 극도로 내가 말이야. 그리고 내가 막 울었어. 나 살고 싶은데. <laughs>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신이 나를 죽인대. 교회를 안 지으면 죽인대. 그랬더니 이게 자식이 애물단지야. 엄마가요 저쪽 방에 가더니 아버지하고 뭐라 그러더니 뒤지에서 나락을 퍼담고 송아지를 갖다가 시장에서 팔고 해가지고 돈 뭉치를 만들어가지고 내 앞에 갖다 놓으면서 네 신이 시킨 대로 하고 살으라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이 돈을 그 동네 저 멀리 있는 그 고신측 전도사님이 목회하는 거기를 이제 그 전사님을 만났어. 그래서 전사님, 우리 동네에다 교회를 집시다. 그랬더니 돈이 어디 있냐 그래. 내가 엄마 아버지 한탕 쳤습니다. 그 돈을 줬더니, 이야, 너같이 어린 애가 주님을 위하여 이러면 내가 말이야 편한데 이 동네에서 목회할 필요 없어. 내가 너 동네로 이사 가가지고 내가 거기서 개척교회 해줄게.
그래가지고 내가 그 돈 이제 다 전사님한테 줘가지고 전사님이 거기서 개척교회에서 교회를 지었어요. 요 보여줄게. 여기 그래서 요거 지은 교회, 요거 지은 교회, 요거 지은 교회, 지은 교회. 그리고 내가 그 3일 금식에서 병난 그 나간 그 집 있죠. 그 집에서요 건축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교회가 지어진 거예요. 교회가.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왜 이 말을 시작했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말이야 막 선교비를 막 퍼붓고 할자 성령이 이렇게 말한 거야. 이것은 너가 17살 때 내 성전을 지은 것 때문에 이것이 30배, 60배가 돼서 너에게 선교비가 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말하면요 별로 여러분은 은혜가 안 될 거야. 이렇게 말해요. 이와 같이, 다시 이와 같이, 다시 이와 같이 이 헌금을 심는 이 손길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나리라. 이렇게 말하라는 거야. 성령이, 성령이. 기가 막히죠, 성령이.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이러한 축복이요 연쇄 반응으로 밀려나가는 것을 나는 수도 없이 봤어요. 수도 없이. 믿습니까? 세계 기독청 헌금 할래 안 할래? <laughs> 내가 이렇게 꼬셔가지고 헌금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꼬셔가지고. 근데 이건 사실이야. 이건 사실이야. 그래서 나는요 헌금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가 충천한 마음 때문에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거야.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내가 왜 이런 말을 한지 알아요? 내가 살아온 생애를 주님은 알고 계시자 말이야. 내가 살아온 생애가 뭐 여러분처럼 시주구리하게 사는 줄 알아? 난 고등학교 2학년 때 난 교회를 지은 사람이야. 난 교회를 지은 사람이야. 왜 그래 이거, 왜 그래 이거, 왜 그래 이거, 왜 그래. 이 삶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어요. 아멘. 지금도 봐요. 내가 이거 이 애국운동을 할 지금 형편이 되냐 말이야. 작년에 내가 모가지 뼈 잘라가지고 지금 내가 난 인간도 아니야. 지금 비틀비틀거리고. 이런데도 나는요 죽을 때까지 주의 일 하는 거야. 여러분도 한번 해보자 이거야. 아멘. 할렐루야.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역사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나는 이런 얘기를 하려면요 밤을 새워야 돼. 밤을 새워야 돼. 밤을 새워야 돼. 나는 수원에 철원에 있는 대한수도원에서 33일을 금식하고 거기서 걸어서 서울까지 온 사람이야. 여러분, 나한테는 함부로 말하지 말라니까 함부로 말. 오살리 순복음 금식기여서 일주일 금식하고 내가 집까지 걸어간 거는 수도 없고, 그거는 뭐, 그건 수도 없고. 왜 그러면 걸어갔냐? 하도가 은혜 돼서 차비를 주머니에 넣어둘 수가 없는 거야, 이걸. 이 마지막 헌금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멘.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후 예배, 오후 3시 예배, 나 우리 교회 예배 마치고 조영기 목사님 교회 거기 순복음교회 은혜 들어서 하도 은혜를 받, 조영기 목사님 설교 잘하잖아. 은혜를 받으니까 집에 갈 그 토큰 있잖아, 토큰. 이걸 주머니에 못 넣고 있겠더라고. 요거까지 헌금을 하고 가야 내가 속이, 그래가지고 토큰까지, 버스 회수금까지 몽땅 헌금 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여의도에서 금호동까지 나는 걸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 동생들도 데리고 다니는데 내 동생이 이래요. 형아야, 왜? 오늘은 정신 똑바로 차려. <laughs> 오늘은 꼭 차비는 남겨놓고. <laughs> 그래서 이제 작정하고 이제 예배 시작하는데 결국은 조영기 목사님 설교 중간만 넘어가면 그냥 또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서 돈도 많지도 않아. 토큰이야, 토큰. 그걸 내가 주머니에 못 가지고 있더라니까. 이런 일들이 오늘의 나의 사역을 만들어내는 거야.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 에이치, 오늘 또 내 자랑 실컷 했네, 또. 실컷 했어. 아이고, 언제 설교하나, 큰일 났네, 이거.